자, 이번 영상에서는 프라시아 전기 집행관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 보시기 전에 이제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 등록할 수 있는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 등록 링크를 누르시면은 이제 히트투랑 프라시아 전기 후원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두 게임 다 후원 등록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저는 이제 무과금으로 육성하려고 하는데 무과금으로 정말 정말 열심히 육성하도록 하겠습니다. 후원 등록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집행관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스탠스 소개를 보시면은 집행관 같은 경우는 집행관은 아군을 보호하고 적을 제압하는데 특화된 클래스입니다 라고 써있어요. 그래서 집행관의 역할은 이제 탱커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 탱커 역할 같은 경우는 이제 보스를 잡을 때, 보스를 잡을 때 주로 도발 역할을 하고 이제 탱 역할을 하기 때문에 라인의 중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라인의 메인 탱커분들은 이제 집행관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대표 스킬을 보시면 먼저 신성한 강타가 있죠. 대상을 방패로 강타하여 피해를 줍니다. 이거는 아마 이제 딜 스킬일 것 같고, 사슬 속박, 사슬을 던져 대상을 묶고 주기적으로 피해를 입힙니다. 자, 이거는 이제 씨씨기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어, 대상을 묶기는 하는데 사슬에 걸린 대상은 이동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래서 이제 기절이나 속박 역할은 하지 않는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애매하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방패 돌진, 돌진하여 대상에게 피해를 줍니다. 이거는 이제 사냥할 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집행관 같은 경우는 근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돌진 스킬을 사용해야 이제 몬스터를 빨리 잡을 수가 있어서 이것도 이제 사냥 스킬용으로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신의 방패, 방벽을 전개하여 전방의 공격과 대상의 이동을 막아냅니다. 자, 그 다음은 신의 철퇴, 드디어 씨씨기가 나왔죠. 대상을 강하게 공격하여 기절시킵니다. 아까 위에 봤던 사슬 속박 같은 경우는 기절이나 뭐 속박 요런 게 아니라 이제 이속을 느리게 하는 거였어요. 근데 신의 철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기절을 시키기 때문에 쟁용 스킬로 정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카데나의 징벌, 일정 시간 동안 막기가 증가합니다. 자, 히트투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히트투에는 막기라는 옵션이 있어요. 이 막기 같은 경우는 회피라는 옵션과 조금 달라요. 이제 데미지가 많이 덜 들어옵니다. 예를 들면 백 퍼센트의 데미지가 들어올 거를 이십 퍼센트의 데미지만 들어오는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막기가 증가를 하는 건데, 또 여기 보시면 회피 막기 따로 써있죠. 그래서 회피랑 막기랑 다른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회피 막기 성공 시 반격 피해까지 주는데, 이 반격 피해가 아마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겁니다. 만약에 이게 너무 크면은 쟁용에서 사기 스킬이 되기 때문에 아마 반격 피해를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요 스킬만 봐더라도 집행관 같은 경우는 확실히 쟁용 어, 캐릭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련의 외침, 주변의 적들을 도발. 아까 말했다시피 어, 메인 탱커의 도발 역할이죠. 도발당한 상대는 이동속도 및 공격 능력이 감소합니다. 여기 보시면 엔피씨가 나를 강제로 공격하게 하고, 요 엔피씨는 아마 몬스터를 얘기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이제 아키로를 통해 스킬을 강화시켜 더욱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어, 각 스탯별로 단위 성장 또는 커스터마이징을 통해 어, 취향에 맞게 스킬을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써있는데, 일단 요거를 통해서 어, 대상에게 피해를 줍니다. 고급 같은 경우는 위력 증가, 영웅 같은 경우는 이제 위력 증가나 광역 피해, 어, 그리고 이동속도 감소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일반에는 광역이라는 피해가 없는데 영웅으로 만들면 광역이라는 피해가 있죠. 하지만 이런 영웅 만들기가 굉장히 빡셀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영웅으로 만들면 광역 피해까지 있고요. 또 속박도 보시면은 일단 영웅 일이랑 영웅 이가 있는데, 영웅 일에는 광역 효과, 그리고 영웅 이에는 기절 효과가 있습니다. 뭐 사냥용으로 간다면은 광역 효과로 가겠지만 그렇지 않다면은 어 주로 기절 효과로 가겠죠. 그런데 아까 위에 보았다시피 사슬 속박이 기절이라는 효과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영웅으로 만들면은 이제 기절이라는 효과가 생깁니다. 그래서 쟁용 스킬이 하나 더 늘어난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뭐 요런 스킬뿐만 아니라 다른 스킬도 영웅으로 만들면은 씨씨기가 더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심판, 어, 대표 스킬을 또 볼게요. 대표 스킬을 보시면 신의 형벌, 무기를 강하게 휘둘러 피해를 줍니다. 어, 딜 스킬이 있고, 맹렬한 돌격, 대상에게 돌격하여 피해를 줍니다. 그리고 죄의 균열, 어, 전방에 지진을 일으켜 전방 대상에게 피해를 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넘어짐이 있어요. 어, 넘어짐, 행동 불가 상태이죠. 어, 씨씨기가 있고요. 도약하여 이제 도착 지점의 대상에게 피해를 주고 밀어냅니다. 어, 푸시기도 있고요. 집행선언, 기절 스킬이죠. 그리고 참회의 도끼, 지속적인 피해, 그리고 믿음의 궤적, 피해를 입은 대상은 이동속도 감소. 여기 보시면 어, 돌격도 고급, 희귀, 전설 이런 식으로 있는데, 전설을 만들면은 이제 다섯 명의 대상에게 피해를 주고 또 피해받은 대상은 기절을 시킵니다. 사실 위에 수호 스킬만 봤을 때도 이제 씨씨기가 꽤 많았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지금 씨씨기가 굉장히 많아요. 뭐 요것뿐만 아니라 믿음의 궤적 요것도 보시면 이동속도 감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와, 이것만 봐도 씨씨기가 정말 많은 것 같고, 또 그 다음에 헌신, 빛의 창을 던져 대상에게 피해, 어, 딜 스킬이죠. 그리고 무기 전방으로 강하게 찔러 광역 피해, 카데나의 각인, 어, 대상에게 피해를 남기고 방어 능력이 약화, 오라 각인을 받은 아군은 더 강해진 오라의 효과. 자, 그리고 공격의 오라, 회복의 오라, 가속의 오라, 군기의 보호 요런 게 있는데, 요거는 이제 하나를 선택해서 어, 파티원한테 버프를 주지 않을까 싶어요. 주로 공격의 오라나 아니면은 쟁용에서는 군기의 보호 요런 것도 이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가속의 오라는 스킬 쿨 타임 가속까지 있기 때문에 오, 요런 거는 전부 다, 어, 다 쓸만한 옵션인 것 같아요. 메인 탱커 역할도 하면서 어, 버퍼 효과도 하기 때문에 쟁을 즐기는 라인분들한테는 어, 정말 괜찮은 직업일 것 같아요. 자, 진군의 신호, 아까 말했다시피 버프 스킬이죠.
오라 효과 강화, 이동속도 증가, 공속 증가가 있고요. 또 기수의 저항, 용 같은 경우는 이제 위력 증가랑 출혈 효과, 지속 피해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집행관을 한번 살펴보았는데, 집행관 같은 경우는 버퍼 역할도 할 수가 있고요. 씨씨기도 굉장히 많아서 쟁용 캐릭으로도 정말 좋고, 또 보스한테 도발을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메인 탱커 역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행관은 확실히 중립 유저나 이제 무과금 유저보다는 과금 유저 또는 라인 분들이 정말 하기 좋은 캐릭인 것 같습니다. 이제 무과금 분들이나 중립 유저가 하기 안 좋은 게, 무과금 분들은 사실 사냥용 스킬이 많은 게 좋아요. 근데 요거를 보면은 어, 사냥용 스킬은 분명히 있지만 주로 씨씨기나 이제 도발 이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무과금 유저나 중립 유저가 하기에는 어, 적합한 캐릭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집행관 캐릭은 라인분들 위주로 좀 추천을 드리고요. 사냥만 하시는 분들은 딱히 추천을 드리진 않아요. 물론 직업이야 어, 나와봐야 알지만 거의 모바일 알피지 게임 같은 경우는 근접 캐릭은 어, 주로 중립 유저한테 맞지 않기 때문에 어, 중립 유저는 딱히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프라시아 전기 집행관에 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집행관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 등록할 수 있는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 등록 링크를 누르시면은 이제 히트투랑 프라시아 전기 두 게임 다 후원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두 게임 다 후원 등록 눌러주신다면은 정말 너무나도 감사했고요. 후원 등록 누르시고 이제 앞으로 나오는 크리에이터 쿠폰 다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